원하는 만큼이요. 상상이요. 가능한 빨리 우리 형이 나를 죽여줬으면 좋겠어요. 아저씨는요, 지금 아저씨가 보고 싶은 걸 나한테 강요하고 있어요. 아직도 모르겠어요. 지금 내 머릿속은 텅텅 비어있다고요. 내가 이 비어있는 것들을 어떻게 해야 돼요? 나도 모르겠어요. 나는 왜 죽는 생각만 하는 걸까요? 바람이 부는 폭풍우가 지는 날 흔들리는 커튼 아래서 편안하게 눈을 감고 내가 사라지는 꿈을 꾼다.
에디! 에디! 에디 미안해, 혼자 있게 해서.
형, 땀이 많이 나. 형 뛰어온 거야?
어, 뛰었어. 집에 돌아온 길 잃어버릴까봐 아주 죽어라고 뛰었어.
길을 왜 잃어버려? 가는 길이 많이 복잡해.
복잡해. 다시 찾을 수 없을 만큼.
공장은 어땠어?
공장 때려치웠어. 빌어먹을 양아치
나는
날 가자마자 노예처럼 대했어.
나는 꿈을 꾼다.
걱정 마, 에디. 내가 누구야? 네 얼굴만한 돌멩이지 너.
나는 꿈을 꾼다.
그놈들에게 던졌지.
나는
하지만 이거 봐봐, 에디.
이게 뭐야?
에디, 내가 뭘 받았는지 알아? 아니, 그 자식들이 돈은 안 주고 이거라도 가져가라고 줬지 뭐야. 미안해, 에디. 콜라는 못 사왔어. 하지만 여기 있는 숫자 5개만 맞으면 돈을 준대. 그것도 10만 불!
형, 형,
에디, 이제 우리 이것만 있으면 뭐든지 다 할 수 있다고!
제발 미안하다고 하지 마. 이젠 아무 말도 하지 마.
에디, 괜찮아지지 않나?
내가 아프지 않다면 얼마나 좋을까. 내가 죽어 사라진다면 얼마나 좋을까. 그러면 어떨까. 형, 우리 더 이상 슬프지 않게. 나는 또 죽는 꿈을 꾼다. 이제 싫지만 다시 꿈을 꾼다.
형이랑 병원 가자. 어?
어.
아니다, 그냥 병원을 통째로 다 사버릴까? 모든 의사가 너만 치료할 수 있게 명령하는 거야. 어때?